타수로 넣으면 우승입니다. 십만 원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상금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 아쉽습니다.
오비.
오비.
그걸 제 맘대로 되냐?
어, 돼요, 돼요. 아, 아깝다.
읽었어. 코스 읽었어.
자, 가족 여행을 왔습니다. 작은 이벤트를 하나 하겠습니다. 어, 가족 여행배 휴가비 십만 원 따내기
십만 원?
도굴의 골.
십만 원.
자, 가장 적은 낮은 타수로 넣으면 우승입니다. 십만 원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상금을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어, 어머, 어머.
자, 먼저 일 번 타자. 자, 어머니. 어머니.
네.
자, 몇 타 예상하십니까?
음, 정말 뭐 말이야?
몇 타 만에, 몇 타 만에 넣겠습니까?
몇 번 만에 될 거냐고.
몇 번 만에. 몇 번 만에.
이거는 내가 해봐야 알겠는데요.
아, 오케이. 그럼 자, 도전하시면 도전이라고 외쳐주세요.
도전!
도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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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오비, 오비, 오비.
첫 번 타자는 뒤로 오기.
저쪽으로.
자, 이 타 했으면 이제 삼 타입니다. 아, 사 타죠, 사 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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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아니, 아니, 채 이렇게.
사 타.
그럼 또, 또 너무 좀. 아니, 그, 그저 살짝 밀어요.
오케이.
그치, 그치, 그치.
어, 괜찮아요.
오, 나이스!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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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타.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육 타. 어, 아니요, 아니요. 칠 타. 팔 타.
천천히 이쪽으로, 천천히 이쪽으로.
오케이. 팔 타. 지금 현재 팔 타입니다.
어, 안 나, 안 나, 안 나.
구 타. 오, 십 타. 십일 타.
올려, 이제.
자, 십이 타.
그렇지. 십이 타.
어, 우승에 가까운 숫자인데요. 자, 이 번. 자, 이 번.
도련 마파
자, 마파 주부 도련님 몇 타 예상하십니까?
나 마파로 댕겨야 되겠네.
한 구 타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구 타요. 좋습니다. 구 타면 한번 가, 한번 가봅시다. 음. 자, 아, 아쉽습니다.
대가리를 그렇게 하시지 마세요.
오비. 자, 사 타 다시.
그렇게, 그렇게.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아깝다.
이거는 오비, 오비인가요?
네.
오비예요, 다시.
잘 봤는데.
그래서 티샷에서 뭐?
여섯 타 아니야, 그럼.
자, 칠 타입니다. 아, 육 타인가요?
구, 구타
아, 칠 타, 칠 타. 지금 현재 칠 타입니다.
구타 물건다.
아이고.
아, 스톱, 스톱, 스톱!
아, 이미 구 타는 넘어가 버리고요. 예. 자, 십 타 되겠습니다. 십 타. 아, 소심한 샷.
자, 오, 나이스!
오, 좋아요. 자, 십일, 십일 타째. 어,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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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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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십이 타.
사사.
자, 좋아요. 아우, 이거는, 자, 다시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십사 타.
하면 안 된다니까요.
십사 타째입니다.
사사.
오케이.
조금 더 가갖고.
십오 타.
어머님 이겼어, 어머님 이겼어, 어머님 이겼어.
자, 십오 타 되겠습니다.
오,
어, 그래도
어머님 이겼어.
십오
잘했네요. 십오 타.
이제,
저, 제가요?
자, 자, 재수씨.
네, 해, 해보세요. 네.
자, 재수씨는 몇 타 예상하십니까?
저도 해봐야겠는데.
해봐야 알겠습니다. 좋아요. 자, 십이 타 이하로 치셔야 우승합니다. 오, 좋다. 좋다, 좋다. 아, 아깝다. 아, 오비가 났습니다. 오비가.
힘을 좀 빼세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보낼 생각하면 오비가 나는 것 같아요.
길은, 길은 알았어. 길은 알았어.
네, 자.
오, 나이스.
자, 사 타. 아, 아깝습니다. 다시, 이번에 칠, 칠 타째, 칠 타째.
그 대가리를 이쪽으로 하세요. 이렇게.
아, 이제 저, 좋아요. 이, 이게 오히려 똑똑할 수 있어요, 오히려.
너무 힘이 없네요. 너무 힘이 없네요.
자, 팔 타. 좋아요. 이거, 이거 좋아. 오히려 좋아. 이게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저쪽으로 올리세요.
세 개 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구 타째. 아, 넘어. 다시, 이거 다시 원위치로. 예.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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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예.
자,
자, 십일 타.
머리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쪽으로 올려야 되는데.
아이.
다시, 다시, 다시.
올려.
자, 아니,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다시
십이 타째.
예.
아!
어떡해!
자, 십,
만 원을 편히 먹으세요.
다시.
자, 십오 타째.
저 앞에 돈만 보고 하지 말고요.
오, 나이스!
오, 좋아. 어, 좋아, 좋아.
나이스.
자, 십육 타. 오, 좋아. 오, 좋아요.
오, 좋아.
한 번 더 가갖고 올려.
자, 십칠 타입니다. 오!
나이스.
십칠 타.
십칠 타.
아, 그런데 십이 타를 못 넘었어요. 십이 타가,
어.
자, 우리 예쁜 딸내미, 마파주부 딸내미 되겠습니다. 자, 몇 타 예상하십니까?
팔.
팔, 오, 팔.
아니,
알았어. 팔.
어떻게 해요, 저거?
네?
그냥 이대로?
천천히 팔 타만 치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은진이 팔타에 쳐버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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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으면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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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여기까지 보낸다고 생각해.
예명하다.
여기까지. 천천히.
가다 이렇게 마음대로 되냐?
어, 돼요, 돼요.
오케이.
아, 아깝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자, 오 타째. 괜찮아. 아직, 아직 희망 있어요.
어, 얼마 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오 타 쳤고요. 다음 육 타.
천천히 가겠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오케이, 육 타.
모른다.
칠 타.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팔 타. 좋아. 좋아요. 팔 타예요. 구 타예요, 이번엔. 구 타.
안전하게 간다. 그 너 요번에 할머니 그럼 동점이 할머니야.
십 타. 어, 이거 너무, 너무 우승이에요. 너무, 너무 우승. 아, 아깝다. 자, 십이 타 동타, 지금 십이 타. 오케이.
오케이.
십이 타 동타.
아, 나쁘지 않네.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동타. 천천히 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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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들, 자, 마파주부 아드님 몇 타 이상 하십니까? 십일 타? 오케이, 십일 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일 타면 독식 할 수 있습니다. 독식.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좋다.
오.
오, 아, 아쉽다. 다시 온위치, 온위치, 온위치. 네. 오 타, 육 타, 칠 타째.
오,
오, 좋다.
팔 타. 오!
팔 타.
오, 십일 타 하겠다. 그러게.
좋아, 좋아. 구 타.
좋아, 좋아.
좀 더 세게.
자, 십 타.
마지막, 마지막 십타. 십일.
한 번 더. 너무 우승.
동타. 동, 어.
오!
어, 십이 타.
오! 십일 타.
십일 타요, 십일 타. 십 타 치고 싶죠, 십 타.
오케이.
아, 뭐. 어떡하지?
넘어갔다.
넘어가 이거.
골프 한 사람 맞아.
정말 잘 가네.
넘어간다니까. 나 살짝 넘어간다니까.
그러니까요. 방금 엄청 천천히 쳤는데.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니까.
이렇게 잘 나가요?
아, 밥도 안 먹는데 더 더
아, 연습을 안 했는데 이렇게 잘 나가요? 와, 대박, 대박.
나 나갔다, 나갔다. 그게 나갔다 했어.
그러니까요. 아, 이거 어렵네.
다섯,
아니, 십일 타.
여섯. 이제 뒤로 나가시려고? <laughs> 아싸, 이제 진짜 아싸.
아싸. 몇 시에요?
여섯 타, 여섯 타, 일곱 타, 일곱 타.
여섯 타. 이, 이번에 일곱 타?
이 여덟 타.
여덟 타.
몇 타예요?
오.
팔 타.
아, 십 타 되게 생겼네요.
팔 타예요?
예. 맞다. 너무 돈 욕심 하지 마라.
아!
십일 타째 이제 십일 타 치는 거예요.
이제 십일 타째.
십일 타.
십일 타.
도전! 도전.
한 번에 먹으려 하지 말라고. <laughs>
아!
차이를 못 바꿨어.
십사 타째.
아니, 한 방에 넣으려고 했는데 안 되네.
오. 오.
내가 그랬다고요.
십사 타째.
오.
야.
아따, 돈을 욕심나가 꼭 돈으로 가구만.
십 타.
아니, 돈으로 가요, 지금 계속 지금.
십칠 타.
이제 십, 이거 저거 십칠 타.
아! 아니, 세상에.
아니, 꼴등인가요? 꼴등?
이십 타.
십구 타.
이제 이십 타째 치는 거 아니에요?
십구 타 반납.
이십 타 넘어가면 이거 돈 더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래, 그렇게 가야 돼.
이십일 타.
아.
이거 넘, 넘으면 이십일 타.
아! 아!
이십이 타.
자, 마파주부님, 도전.
도전! 도전!
몇 타에 가실 겁니까?
나 지금 도전 안 했는데?
오비가 나와봐야 알지요.
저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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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타.
여섯 타?
화이, 화이팅!
읽었어. 코스 읽었어. 오!
오, 오, 오,
아.
럭키.
오, lucky, lucky, lucky.
오, 대박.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자기가 십만 원 따가는 거 아니요?
그렇게 지가 내놓고 지가 가져가.
오!
오!
진짜?
야, 대박.
이거 무조건 이득이네.
아, 이거 우승이네. 우승각인데, 우승각인데.
최초 농간 아닙니까, 이거?
조금씩 쳐도 이기겠다.
여기서 죽어줬는데, 죽어줬는데, 아,
예능감이 없네.
못 쓰겠네.
몇, 몇 타예요?
사 타. 사 타요?
몰라.
오 타, 오 타.
오케이.
야, 여기서, 여기서 죽어주면,
어? 아!
아, 육 타, 육 타 맞네.
육 타.
육 타째, 육 타째 지금 치고 있으시네요.
오.
이야,
오, 승리! 아니, 내가 보기엔 미안한데.
이거 주저식 농구입니다.
야, 안, 내가 저 안줌, 안줌마 하시기로 해가지고,
아니, 아니, 이거 찍어줘야지. 이거 찍어줘야지.
아, 안 찍고 싶으면 돼요.
이게.
안 찍고 싶으면 돼요.
이거 찍어줘야지.
야, 이건, 이건 뭔가 이상합니다.
안 주면 안 돼, 안 주면?
그러나 우승! 마파주부 우승.
우승은 우승이야. 한 십이 타에 이렇게
응.
응.
십이 타로 가려고 그러네.
예, 십이 타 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십 타.
화이팅! 십타 화이팅!
어, 있으다.
어, 세.
쎄, 쎄, 쎄. 어, 좋다.
어, 어, 어.
괜찮을, 아, 아깝다.
아깝다. 그럼 이제 삼 타냐?
아니, 이제 옷, 이제 칠 타요.
<laughs>
두 타 먹으니까.
두 타 먹어볼게.
어, 이쪽으로 보내야 돼, 이쪽으로.
거의 채, 채.
어, 괜찮다. 괜찮아, 이거 좋아요. 어, 잘하네. 오랜만에. 어, 치는 잘하겠는데?
오.
넘치다!
세, 세, 세. 아.
끝났냐?
네, 끝났어, 이제. 내가 봤을 때 우승은 이제 안 돼.
우승을 없다.
어. 자, 괜찮아.
올랐어.
그래도, 십일 타.
오.
십일 타예요.
어머, 이거 한 방에 더 십이 타.
어, 십이 타. 십삼 타. 십사 타.
여러분 한 방에.
예, 십오 타.
오, 십오
어,
어, 좋아, 좋아.
타.
십오 타 일단.
괜찮아.
잘하지?
응.
십오 타 일단 괜찮아.
잘하셨습니다.
십오 타가.
안 될 때도 죽어, 그럼.
도전!
야, 너무 소심한 거 아니에요?
아니, 저렇게 안전빵으로 가도 되지.
아니, 안 죽으면 돼. 원래 이게 안 죽는다니까.
아, 어,
어? 어.
어!
아. 그렇지.
셋, 넷.
세 번.
오.
아, 아, 아.
넷, 죽으면 안 되는데?
어, 거기가 그게야, 거기 말고. 오.
오, 여덟.
오.
지금 아홉 타 이제 아홉 타예요.
열.
어, 열, 열 타, 열하나, 열둘, <laughs> 열셋.
오.
어, 십이 타만 치면 십이 타. 안 죽으면 돼. 어,
센데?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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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위험하지 않아요?
아니야! 살았어.
오, 살았어.
오.
우와.
살았어.
우와.
오, 좋아, 좋아.
오.
첫판 안 죽으면 돼.
그러니까 첫 판 안 주면 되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첫 타에 두 번 죽어본 게 뭐, 삼 타, 사 타로 올라. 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천천히 이제 가.
응, 천천히.
천천히 가. 조금씩. 그렇지. 삼, 사, 오, 우승인데?
그렇지. 오.
오,
한 번 더 가. 어, 대학교 거기서 올려, 이제.
육, 칠, 오.
오!
역시 마파주부 딸인가?
오!
어, 칠 타 우승이야.
어, 우승!
역시 마파주부 딸이요?
음, 나도 집 딸이요.
아, 이게 첫 판 치고
오!
나이스.
와, 대박.
오, 대박, 대박, 대박.
이러면 죽는다고, 이러면.
대박.